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요한의 세례니라.
요한이 회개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즘 학생들이 많이 하는 게임 중에서 라이어 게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라이어, 즉 거짓말하고 있는 사람을 찾는 게임인데요. 게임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게임에 참여하는 모든 인원에게 쪽지를 한 장씩 나누어 줍니다. 그 쪽지에는 공통된 한 가지 제시어가 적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제시어가 우유라고 하겠습니다. 모든 쪽지에는 우유라고 적혀 있는데 특별히 단 하나의 쪽지에만 제시어 대신에 우유 대신에 라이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모두 쪽지를 확인한 후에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이 제시어인 우유에 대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라이어가 아닌 사람들은 라이어가 이 제시어인 우유를 알아차리지 못하게 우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아기, 흰색, 학교 등등 다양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누가 라이어인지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라이어는 다른 사람들이 설명하는 것을 듣고 자신도 마치 이 제시어에 대해 우유에 대해 아는 것처럼 비슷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라이어라는 것을 들키지 않고 제시어가 무엇인지 정답을 유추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설명만 듣고는 아마 어려운 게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직접 해보시면 이 게임이 의외로 쉬운 게임입니다. 왜냐하면 라이어들은 티가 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게임을 진행하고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어딘가 모르게 라이어들은 어색하고 이상하거든요. 라이어들은 티가 나는 것이죠.
이것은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에도 두 종류의 제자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따르는 참 제자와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지 못하는, 그래서 따르지 못하는 라이어 제자가 있습니다. 이들은 언뜻 보기에 비슷해 보입니다. 겉모습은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라이어 제자는 결국에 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눈빛, 그들이 하는 말, 그들이 보이는 행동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라이어 제자라는 게 티가 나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들의 모습에는, 그들의 삶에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와 같은 라이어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바울이 본격적으로 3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는 내용인데요. 바울은 에베소 지역에 있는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이 어딘가 모르게 좀 이상해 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면서도 뭔가 좀 이상해요. 그들의 모습에서, 그들의 삶 속에서 성령의 능력이나 성령의 열매들이 보이지를 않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그랬더니 그들의 대답이 이러합니다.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다. 바울이 그들에게 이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슨 침례를 받았느냐? 그러자 그들이 또 이렇게 대답합니다. 요한의 침례라. 아멘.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이라고 했지만 성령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었습니다. 요한에게 회개의 침례를 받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 침례는 받지 못한 자들이었던 것이죠. 즉 이들은 복음을 듣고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했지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제대로 알지 못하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한 라이어 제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인 바울의 눈에는 이들의 모습이 어딘가 어색해 보이고 이상해 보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4절을 통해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침례를 베풀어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아멘. 요한이 말하던 그 메시아가 곧 예수다. 요한이 믿으라고 말하던 그 메시아가 곧 예수다. 바울의 말을 들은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게 됩니다. 요한이 주는 물의 침례, 회개의 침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불의 침례, 성령의 침례를 받게 된 것이죠. 이후 이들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자 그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게 되는데요. 그들이 성령을 받고 진짜 제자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성령의 징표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게 되면 그 징표가 우리 안에 나타납니다. 물론 성령의 징표가 꼭 방언이나 예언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성령의 징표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이죠.
성도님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성령 침례를 받았다는 그 증거, 그 징표를 가지고 계십니까? 성령의 능력이 삶 속에서 나타나고 성령의 열매들을 아름답게 맺어가고 계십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을 돌아봐야 합니다. 만약 성령의 능력이 우리 삶에 나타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참 믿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지만 참 제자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라이어 제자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우리의 삶의 모습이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모습이라면, 여전히 라이어 제자의 삶을 살고 계시다면 이제 과감히 돌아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은 참 제자로서 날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 날마다 성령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삶, 날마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 금요일부터는 2023년의 마지막 여름 캠프, 우리 교회 학교의 맏이인 청년부의 여름 캠프가 시작되는 날인데요. 우리 청년들이 캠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아 세상에 성령의 능력을 담대히 나타내는 자들로 세워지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청년들이 라이어 제자의 삶을 끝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로 이 세상을 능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통해 우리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굳건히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오늘 하루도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면서도 우리 삶의 모습 속에 성령의 징표 없이 성령의 능력 없이 그저 라이어 제자와 같은 모습으로 살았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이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답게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아멘. 오 성령 하나님, 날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오 성령 하나님, 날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오 성령 하나님, 오 성령 하나님, 날 다시 새롭게. 오 성령 하나님, 날 다시 새롭게. 다시 한번 오 성령 하나님, 오 성령 하나님, 다시 새롭게 하소서. 아멘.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아멘. 우리를 차고 넘치게 채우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